자, uber 썬입니다. 자, 지금 2시 40분입니다. 새벽. 그런데 지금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uber 배달을 가고 있는데요. 한국에는 지금 이 시간이면은 뭐 배달 많이 하겠지만 진짜 여기 호주에서 이 시간에 배달한다는 자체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시간까지 카페가 하는 카페는 지금까지 이제 그 delivery가 있어서 지금 delivery 갑니다. 근데 대단합니다. 여기 2시 40분에도 누가 여기도 시키는군요. 예. <laughs> Amazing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그래서 이제 delivery를 customer한테, 손님한테 지금 배달하러 가고 있습니다. 너무나도 좀 신기한, 이 시간에 이렇게 delivery 한다는 자체가 신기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찍어봅니다. 영상이 딱 시간대가 딱 찍히죠. 네, 한번 제가 말하는 게 지금 사실 이 확인될 겁니다. 네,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 uber, 오늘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게 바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벌써 이제 곧 이제 3시가 되는데요. 새벽 3시. 보통 4시까지 하고 들어가는데 오늘은 일이 계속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가는 길에 손님 꼭 태워야 되는데 그냥 또 맨손으로 가면은 되게 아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좀 시간이 늦더라도 꼭 손님을 태워서 집에 가는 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.